여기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방송은 이제는 중고차도 유튜브 라이브로 쇼핑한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 리본카 청라 지점의 김신영 차장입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단순 상담 문의만 주셔도 주유 상품권 오천 원 드리고 있고요. 구매 안 하셔도요. 그냥 문의만 주셔도 구매까지 해주시고 구매 확정, 구매 확정 이렇게 얘기 드리는 이유가 저희가 완납하시고 하루에 백 킬로미터씩 팔백 킬로미터, 팔 일 동안 팔백 킬로미터 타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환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매 확정까지 해주시면 주유상품권 오만 원 추가로 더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리본카 청라 지점이 좀 갈 수가 없다, 리본카 청라 지점까지 가서 구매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탁송비도 무료로 쏘고 있습니다. 탁송비 무료 지급 받으시고 차대금, 이전비, 매도비만 내시면 되시는데 그 금액 탁송비 무료 쏘는 거 플러스 저희 사월은 어, 방향제 드렸고요. 스무 분 이제 추첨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 오월은 다이슨 선풍기 두 명 추첨을 해가지고 이 선풍기를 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제는 유튜브 라이브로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K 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최고 트림, 연식은 이십일 년 십이월에 주행거리 삼만 구천구백, 주행거리 삼만 구천구백, 사만 주행, 엔진 미션이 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남은 이 차는 삼천백팔십만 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 노블레스 아니고요. 최고 트림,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사고도 없어요. 삼천백팔십. 저희가 사만 주행 시그니처도 갖고 있는데 사실 요거 금액 괜찮은 거 맞습니다. 삼천백팔십. 시동 걸었습니다. 선루프는 없지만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의 에이치유디, 메모리 시트가 지금 없고 smart cruise control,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하이브리드니까 조용하죠. 그 다음에 센터 fascia 보시면 around view, 무선 충전, 통풍 열선, 그리고 퀼팅 나파 가죽, 시그니처. 자, 보시면 ambient light, 노블레스나 노블레스 라이트, 좀 낮은 트림으로 가면 추가 옵션인 차량인데 그래도 시그니처 하이브리드 오늘 입고된 이 차 다크 그레이 컬러 진회색 삼만 구천, 주행거리도 많지도 않거든요.
오늘 날씨는 구름이 조금 있고 대기질은 매우 나쁩니다.
사고 진짜 없냐? 예, 단순 교환도 없고 성능지 보시면 사고 이력도 없습니다. 단순 수리 이력도 없고 사고 이력도 없는 지금 보시는 이 차는 삼천백팔십만 원입니다.